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늦은 저녁에도 이렇게 들어와 주시네요. 다들 저녁은 드셨죠? 저는 밥 먹었습니다, 여러분. 아주 오늘 맛있는 떡볶이를 먹었어요. 안녕하세요. 이제 <clears throat> 일요일이죠, 이제. 네, 여러분, 주말에 마지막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주말의 마지막을. 아, 안 들리셨나요? 이제 들리시나요? 가나다라바바사 아자차카타파. 아이분들 보고 싶어서 잠깐 라이브 켰습니다. 연결 상태가 좋지 않네. 지금 끊기나요, 여러분? 끊겨요? 아, 끊긴다고요? 지금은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좀 괜찮죠?
여러분, 오늘 주말 뭐 하셨나요, 여러분? 오늘 토요일이었는데 이제 일요일이죠? 네, 토요일날 여러분 뭐 하셨나요? 전 졸리지 않습니다. 괜찮아졌어요? 다행입니다. 지금이 몇 시냐면 12시 37분이에요. 나는 오늘 축구를 보았다. 오, 축구. 지금 시간에 축구 좋죠. 또 혁이 형이 축구 보는 거 좋아해서 오늘 무슨 경기가 있으려나? 은찬아, 나 너 생각했다고. 에이, 24시간 제 생각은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혁이 형 오늘 축구요? 오늘 안 봤을 거예요, 오늘은. 안녕. 엥, 맞는데. 그런 사람이 여기 있는데 지금 무슨 소리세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럼 기분이 좀 좋고요. 근데 제 생각만 하지 마세요. 힘듭니다, 그러면. 난 하루 종일 너 생각했는데 어때? 나도 너 생각했어. 한 시간이요? 한 시간만 할 거예요? 아, 한 시간? 그건 좀 서러운데. 좀만 더 해주세요. 유튜브 라이브가 나, 인스타가 나. 저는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유튜브가 나요? 인스타가 나요?
자기 안 자기. 당연히 자는 거 아니에요? 인스타, 인스타. 부드러운 노래 불러주실 수 있나요? 잘 자요 우리. 아, 이 말은 못하겠다. 어떤 색 셔츠를 입고 있습니까? 셔츠가 아닙니다. 반팔티입니다. 저는 주말이 되면 항상 그거 봤는데, 출발 드림팀이라고 있는데 저 그거 막 봤었어요. 어렸을 때 항상 부모님이랑. 은찬이 오늘 뭐 했어? 저는 아이 생각했어요. 24시간 동안. 나는 서프라이즈를 봤었는데 이제 그 시간에 그냥 자. 자는 거 중요하죠. 예, 중요하죠. 영어로 인사하기. Hello. I love you. 지금 좋아하는 노래. 노래 듣는 거는 되게 많아요. 크리스 선배님 노래도 좋아하고요. 소파 노래도 되게 좋아합니다. 하트. 번지점프 후기 알려줘라. 아, 이거를 네, 말씀드릴게요. 그때 저희가 번지점프를 뛰게 될 줄은 정말 몰랐는데, 저 솔직히 내리고 나서는 좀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게 하는데 뛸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신감 있게 아, 제가 첫 번째로 뛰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제 자신감 있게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막상 거기 위에 올라가서 보니까 밑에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뛰면 진짜 제가 없어질 것 같고 뭐 그런 느낌 들어가지고 되게 무서웠지만 밑에서 이제 한빈이 형이 먼저 뛰었는데 한빈이 형이 약간 앞에만 보고 뛰라고 하면 좀 별로 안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웠지만 딱 앞에 보고 뛰었습니다. 근데 진짜 밑에 보면 절대 못 뛸 것 같아요. 졸려요. 자도 될까요? 네, 자도 돼요. 여기 편안한 방송입니다. 먹었냐고요? 밥 먹었다는 건가? 다시 하라고 하면 다시 뛸 거야? 다시 뛸 수 있죠. 네, 저는 뛸 수 있고 다시 뛰라 하면 뛸 수 있습니다. 더글로리 봤어? 아직 안 봤습니다. 재밌나요? 재밌음. 재밌어요? 안 봤어요? 여러분도 이거 보여요? 하트 이거? 올라오는 거? 오! 하트 말고 막 슬퍼요 이런 것도 있네? 완전히 잘 보여. 오. 오, 막 올려주시네. 이렇게 불꽃도 있고 웃겨요도 있고 이거 우는 것도 있고. 오, 다른 거 막 올라와. 이제 하트만 올라왔었는데.
오빠의 노래를 듣고 싶다. 음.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필터로 놀아줘요. 잠깐만요. 이게 음? 오, 오, 오. 너무 하얀데 이건? 왜 이런 거밖에 없지? 이건 뭐죠? 이거 뭐예요? 헬로키티 필터인데? 오. 이건 무슨 필터게요? 맞춰봐요. 맞히는 분에겐 제가 뭐 해드릴까요? 쓰담쓰담 해드릴게요. 하트뿅 필터. 맞았어요. 이건 뭐지? 오, 이건 응? 이건 무슨 필터지? 캡처. 헬로키티 아까 정답. 오! 사과머리요?
엄청 높이 올라가죠. 하트. 뒤에요. 뒤에도 제가 있죠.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제 거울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안녕. <laughs> 맨날 이렇게 찍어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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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손 보여줘요? 어때요? 멋있죠? MBTI가 뭐야? ESTJ요. 손길이요? 차가 있으면 좋았을 텐데. 은하철도 999. 끝말잇기 할자 마그네슘 슘. 에이 뭐야. 이거 애초에 제가 지는 게임이잖아요. 정말. 오늘의 TMI. 짜장 떡볶이를 먹었다.
저요, 딱 1시에 갈게요. 머리. 초딩 같아요? 아싸, 어려졌다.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도 많이 늦었으니까 딱 1시 되면 저희 가야죠. 일찍 자야 키 크지 깜찍아. 그쵸, 일찍 자야 키 크죠. 아직 덜 컸기 때문에 저는 많이 자겠습니다. 무섭죠? 오, 오, 멋있어. 거기 몇 시야? 12시 54분이요. 오빠 MBTO는 쿨이잖아. 오, MBTI 아니에요? 너무 무서워. 아까 한 게 뭐였지? 이거였나? 이거였다. MBTI cute. I는 LOV. 오빠 그거 알아? 몰라요. 뭔지 이야기 안 해주셨잖아요. 은찬 꽃가루 알레르기. 어떻게 알았어요? 저 꽃가루 알레르기 있는데. 노래 추천해주세요. 소파 추천해줍니다. 네가 있던 소파. 3초 만에 남자친구가 되어줘. <clears throat> 오케이. 시작. 3, 2, 1, 끝. 잘 자.
은찬아, 헤어져. 그러기야. 너가 먼저 헤어지자 했다. 은찬이 안 졸려? 자꾸 물어보시는데 <laughs> 졸리시죠 지금? 저는 멀쩡합니다 여러분. 근데 아이분들이 이제 주무셔야 되니까 저 딱 1시에 가겠습니다. 자야죠 이제. 아니 왜 안 자요? 아니 잘 거예요 이제. <laughs> 키 클라면 자야 되기 때문에. 잘 거예요, 잘 거예요. 저 밤새도 좋아요. 거짓말. 거짓말이잖아요. 저 밤새 하면 이제 딱 바로 주무시러 가는 거 아니에요? 필터 끄고가 키고 가야겠다. 저는 이것만 딱 방송만 키고 저는 이제 가는 거죠. 저는 이렇게 가고 아이분들 여기 남고. 어때요? 좋죠? I love bro. Yeah. 오빠 다이스키 해봐요. 다이스키. 나 진짜 안 자도 돼. 아니요, 자야 돼요. 꼭 자야 됩니다. 지금 딱 2분 남았어요, 여러분. 2분 동안 저희 뭐 할까요?
오빠 나와 어떤 거였으면 좋겠다고요? 취미 요즘 그거 봤어요. 농구, 슬램덩크. 제가 뭔가 만화 속의 주인공이 된 느낌. 친구가 나랑 오빠 얼굴 닮았다고 하던데. 그래요? 너무 좋네요. 저희 한번 나중에 한번 봅시다. 제발요. 10시 5분까지 해주세요. 안 돼요. 자야 돼요, 여러분. 자, 1시, 그래, 3분까지 갑시다. 댄스! 쉬시싱, 쉬시싱. 딱 3분 되면 딱 잡시다. 저 바로 자겠습니다. 윙크. 안 자면 제가 찾아갈 거예요. 자라고. 내일 아메추. 그래, 아메추 하고 갑시다, 아메추. 아침에는 일단 밥을 먹어야 돼요. 밥을 든든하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밥 먹어요, 밥. 김치볶음밥. 오빠 꿈꾸세요. 그래요. 저희 꿈에서 만나요. 자면 이제 꿈에서 만날 수 있어요. 저기 제가 부를 테니까 꿈에서 나와야 돼요. 알았죠? 꿈에서 저희 만나요. 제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와야 돼요.
템플릭스 봤어요? 감사합니다. 봐줘서. 지금 너무 배고파요? 배고프면 먹어야죠. 네. 먹고 사는 건데. 자, 하트. 네, 제가 은찬아 너가 데리러 와야지. 제가 데리러 갈 테니까 거기 계셔야 돼요. 안 계시면 저는 데리러 안 갑니다. Marry me. Thank you. 뭐. 여러분 내일 일요일도 좋은 주말 되시고 좋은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시고 좋은 주말 되세요. 저는 이만 저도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하게 잘 자시고요. 저희는 꿈에서 만나요. 뿅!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 잘 자요.